여성 이제 무속인일 경우에 있잖아.
네.
어, 겉은 여잔데 그런 수호신들이 계시면 굉장히 박력이 넘치고 활력소가 강해.
네.
남성신, 그러니까 남성의 수호신, 그러니까 양의 수호신을 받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래서 이 음양의 조화가 신적으로 얘기하면, 안녕하세요, 대원사 맷돌할매입니다.
어, 남자는 보통 이제 양기라고 표현하잖아요, 선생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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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남자인데 음기의 기운이 막 나타날 때, 그러니까 이게 쉽게 설명하면은 남자인데 여자의 기운, 여자인데 남자의 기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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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요즘은 그렇잖아. 뭐 남자가 꼭 해야 되는 일을 정해놓고 할 필요도 없거니와 그런 시대가 아니고, 꼭 여자가 이걸 해야 된다, 살림만 해야 된다, 그런 시대 아니거든.
그렇죠. 그럼요.
어, 그럼 남자도 여성의 일을 할 수 있고, 하다못해 남성들이 전업주부 일도 하잖아. 그런 경우가 이제 종종 있고, 여성들도 봐, 뭐 군인, 경찰, 소방관, 또 경호원, 뭐 예체능계, 어, 이런 경우에도 여성들이 많이 참여하고 정말 이름도 나고 그러잖아.
그렇죠.
구분을 한다 그러면 남성한테 특히 이제 양성의 기운이 많이 있는 것은 기본적이거든요.
네.
근데 예외로 보면 이 남성들한테 음성의 기운이 많이 있어요.
음,
그런 음성의 기운이 많이 있는 사람이 이제 여자 사주이라고 할 텐데, 대체적으로 이런 사람들은 이제 음성에서도 조금 나타나고, 어 이제 뭐 이렇게 자세 같은 거 있잖아.
음,
그런 게 약간 여성스러울 수 있고, 어 막 요리 같은 것도 좋아하고 그런 거 아기자기하고 하는 걸 만지는 거 좋아하고, 이제 이런 사주들이 이제 남자임에 불구하고도 여자 사주 같은 거거든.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여자인데 남자 사주 같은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은 반대로 양성이 많은 거죠.
음,
그러니까 음양 오행 중에서 음과 양이 있는 것인데 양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거죠. 그런 여성들은 사업가로 잘 누리고, 그 다음에 사람을 잘 부려. 그러니까 외향적인 여성이겠지. 그래서 그게 또 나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음, 음. 손님이 왔는데 남자분이 왔어요.
음, 음,
근데 심적으로 뭔가 아, 이 사람 여자의 기운이 너무 세다.
음.
이렇게 심적으로 느끼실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음,
이제 신적으로 봤을 때는 귀신 씌고 이제 이런 거 아닌 이상, 응?
음.
그 수호신이 있어.
아, 수호신.
그렇지.
음, 음.
근데 이 남성한테서 그 수호신이 여성의 할머니의 수호신이 오신다든지, 본인은 모를 수 있지만 그런 수호신을 느껴요.
아,
그전 때도 이제 많이 들은 얘기인데, 박수무당 알지 왜?
네. 네, 네.
이 박수무당들이 여신이 많아. 그래서 원래 우리가 굿할 때 보면 치마를 입잖아요.
네.
그런데 그 치마 왜 만들어줬는 줄 알아? 박수무당들이 바지 입고 춤추는 거 아니라고 그래서 치마를 만들었다는 거야. 어, 어, 어.
어, 그런 것도 있나요, 선생님?
음,
예를 들어서 뭐 선생님들마다 어떤 줄력이 있잖아요.
음.
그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분은 뭐 장군줄이신 분들 그에 따라서 좀 사실 성향도 조금 있잖아요.
당연히 있지. 음, 음.
따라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성향이 이제 여성 이제 무속인일 경우에 있잖아.
네, 네,
어, 겉은 여잔데 그런 수호신들이 계시면 굉장히 박력이 넘치고 활력소가 강해.
네. 어,
남성신, 그러니까 남성의 수호신, 그러니까 양의 수호신을 받기 때문에 그런 거야.
음,
그래서 이 음양의 조화가 신적으로 얘기하면 거의 남성한테는 음이 많고 여성한테는 양이 많은 것이지.
음,
그래서 일반 사람들하고 음, 신령님을 모시는 무속인들하고 약간 차이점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박수무당하고 어, 이 여성의 이제 무속인하고 이제 틀린 점이 그런 것들이고, 일반 사람 중에서 이 또 남성들한테 이 그 음기가 많은 음, 여성의 수호신이 있는 남성들의 그 특이점이 좀 하나 있어.
네. 음,
음, 좀 쟁쟁거려.
어떤 거예요? 쟁쟁.
어, 그리고 약간 좀 좁쌀 영감이라 그러지 왜.
쫑팽이 이런 건가요?
그치?
<laughs>
쫌팽이라 그러잖아. 어? 응.
이렇게 말해도 되나?
이제 그, 그런 게 이제 째째째째한 게 좀 없잖아 있어.
아,
좀 그 말도 크게 안 하고, 어, 그러니까 우리 여성으로 하면은 좀 수다를 떤다 그러지.
그쵸.
그래서 째째째째 하면서 막, 어, 어, 얘기하는 거 막 옛날 시어머니들 얘기하는 거 있잖아.
음, 음. 네네.
그런 식으로 생활 속에서도 보면 그런 게 보이지.
네, 어, 어, 어떤 건지 알죠. 음.
응.
반대로 여자인데 남자 사주 있, 있으신 분들.
음, 그 스케일이 좀 크지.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반대라고 생각하면 돼. 반대라고. 남자한테 여성의 사주가 있나요? 여성한테 남자의 사주가 있나요? 이런 건데 한쪽만 얘기하면 반대라고 생각하면 돼.
어, 그쵸.
음, 그럼.
오히려 그러면은 이제 여자인데 남자의 사주를 가진 분들은 쏘 쿨하고 약간 이런 남성적인 기질이 좀 있을 수 있다.
음, 음. 그렇지. 음. 그렇게 있지.
그래서 그에 맞는 직업을 선택하면 더 좋다.
음, 음. 그 자기 그 직업을 따라가면 더 좋지. 왜 자기가 그렇게 생겨먹었으니까 좋아하는 것이 더 잘 되거든.
음,
그럼 억지 춘향으로 해가지고 될 것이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어쨌든 음양의 조화가 많이 좌우를 하는 거지.
어,
그럼 음. 성소수자하고 트랜스젠더하고 경우는 틀려요.
음,
음, 접근하는 방법을 좀 달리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 이 사람들은 신체적인 피해를 입고 있는 사람이에요. 자기가 원해서 이런 상황이 이루어진 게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굉장히 상처를 많이 입고 그렇게 이제 힘든 인생을 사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별개라는 얘기지. 어, 느낌상이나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흐름으로 보면 비슷하다고 볼 수는 있죠.
어,
어, 하지만 별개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여자 사주, 남자 사주 어떤 틀에 갇히지 마시고 본인이 잘하는 것을 개발하고 보완을 한다면 분명히 여러분은 대박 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